천하제일 라면 레시피 대회 보스의 선택 일 위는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천하제일 라면 레시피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우리 미선 임파서블의 레시피를 보내주셨는데 그중에 저희가 선별, 선별, 선별을 해서 박미선의 픽은 어떤 것일지 저희가 한번 베스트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개미 요원이 보내준 치즈 곰탕 라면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사리곰탕면은 면이 굉장히 얇아. 팔팔팔 끓이고 물을 버리래. 그래서 요거를 반 정도 스프, 후레이크. 그다음에 여기서 포인트는 자, 모짜렐라 치즈를 한 봉지 다 넣어볼까? 이걸 비벼주래. 이게 무슨 맛일까? 간이라도 한번 볼게. 이게 치즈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제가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치즈 맛이 많이 나진 않아. 차라리 모짜렐라가 아니라 체다 치즈를 넣으면 어떨까? 음, 맛있다. 자, 이렇게 치즈를 <laughs> 일개미 요원의 치즈 곰탕 라면.
왜 끝나지가 않냐?
이건 모짜렐라 치즈는 단점이 뭐냐면 설거지하기가 힘들어. 사실 그래서 나는 집에서 모짜렐라 치즈 잘 안 해먹거든. 두 번째는 우리 윤혜경 요원이 보내준 순진 짬뽕. 오뚜기 진짬뽕인데 양파를 적당한 크기로 썰고 소세지에 칼집을 넣어준다. 다진 마늘, 이건 아니 요리인데? 조금 볶아줘. 여기에 <laughs> 봤어? <laughs> 양파색이 갈색으로 변할 때까지 볶으래. 우유를 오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으래. 그러면 천 밀리리터 우유 반에서 조금 더겠다. 조금씩. 처음부터 우유를 많이 넣지 말고 조금씩 양을 늘려간대. 크림소스 만드는 거랑 비슷하네. 근데 이게 반이 들어가는지 어떻게 알지? <laughs> 후레이크를 넣어주래. 면과 액체 스프를 넣어줘. 오? <laughs> 끓는 동안에 이제 이걸 닦아야지. 그리고 항상 이렇게 치우면서 해야 돼. 막 이렇게 늘려놓는 사람 있어. 누구라고 얘기 안 할게. 아우, 집에 와서 요리 안 해줬으면 좋겠어. 조금 더 국물이 졸으면 로제 파스타의 짬뽕 맛 버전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 아 뜨거, 아 뜨거, 음, 뜨거.
내가 참 요리를 잘하는구나. 야, 이거 굉장히 독특하다. 그 비주얼 죽이지? 네. 윤혜경 요원의 순진짬뽕은 왜 순진짬뽕이라고 이름을 붙였는지 알겠어. 짬뽕은 짬뽕인데 그 칼칼하고 매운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 부드러운 짬뽕 맛. 어, 이건 팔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소시지는 안 넣는 게 나았던 것 같아요.
오징어라든가 홍합 같은 거 넣으면은 짬뽕이니까. 자, 이번에는 고서윤 요원 보내준 우리 집 보스의 어묵김치라면. 오, 이건 뭐 재료 간단해서 좋다. 스프를. 여기서는 부산 어묵을 추천했는데 어묵은 부산이지. 라면이니까 이렇게 라면 모양으로. 아, 여기에 냉장고에 남는 김치를 넣으래. 오늘 우리는 남는 김치가 없어서 파김치나 무김치를 추천해줬거든. 파김치 푹 끓여. 면을 넣고. 어, 이건 뭐 건데 이거 한 끼로도 충분히 해장되겠는데? 이런 라면을 좋아하는 친구면 술 좀 하나? 아, 아, 시원하다. 죽이네 이거. 자, 고서윤 요원의 우리 집 보스의 어묵 김치라면이 완성됐습니다. 맛있어. 파김치가 좀 아쉽다. 덜 익었어. 내가 보기에는 파김치가 완전하게 팍 익은 파김치면 속이 확 풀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 하이패스 달고 고속도로 달리는 그런 느낌? 그냥 쫙 나가는 속이 펑 뚫리는 그런 시원한 느낌의 개운한 그런 라면이었어. 자, 이번엔 제이요원의 여름을 너와 함께 라면. <laughs> 이거 어떤 라면이냐 이거는. 진라면 매운맛을 추천했네. 뜨겁게 끓여 먹는 라면을 비벼 먹네. 머그컵에 간장 하나, 둘, 식초 두 개, 설탕 한 스푼 반, 물 다섯 숟가락. 이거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전자레인지에 돌리래. 제이요원은 뭐 하는 사람이야? 궁금하다. 난 이거 레시피 보내는 친구들이 뭐 하는 친구들인지 되게 궁금하다. 전자레인지에 오십 초만 돌릴게. 면을 익혀. 우와. 우리 제이요원의 말에 의하면 전자레인지를 돌리면 소스의 진한 맛이 더해진대. 자, 그래서 고추를 일단 준비해 놓고 찬물로 헹궈줘. 양념을 부어. 여기다 물을 부어가면서 간을 맞추래. 제이요원이 보내준 여름을 너와 함께라면 완성!
특이하네. <laughs> 뭔가 라면, 식은 라면 먹는 기분인데 끓여서 낸 라면이 식은 것과 아예 식어서 먹는 것과는 좀 다른 것 같아.
생라면을 먹는 듯한 느낌.
면이 좀 덜 익었지?
라면 스프 스프 본연의 맛이 많이 나요.
음, 맞아.
라면 짝에서 스프 찍어서 먹고 물 한 모금 먹은 거. <laughs> 그냥 그 순서대로인 것 같아. 특별한 그런 느낌은 아니었지만 간단하게 여름에 이렇게 냉라면도 재미있는 것 같아. 한 번쯤은 끓여 먹어보고 싶은 그런 라면이었어. 자, 다음은 제리제이 요원이 보내준 해장라면. 방울토마토 여섯 개, 일곱 개 정도를 깨끗이 씻은 후에 꼭지를 뗀 후 반으로 잘라준다. 강한 불에 빠르게 볶으래. 그러면서 한쪽에는 물을 끓이래. 오뚜기 진라면 중에서 순한 맛. 보통 해장하면 얼큰한 맛일 것 같은데 순한 맛을 추천했네. 건더기 스프 다 넣지 말고 스프 절반, 다진 마늘 조금. 자, 스프가 끓기 시작하면 면을 넣고 그다음에 아까 볶은 토마토를 같이 넣어주래. 이게 무슨 맛일까? 푼 계란을 원을 그리듯이 부으래. 원을 그리듯이 <laughs> 하는 대로 해야지. 그다음에 후추를 뿌리래. 그래, 고춧가루 매운맛이랑 후추 매운맛이랑은 또 다르잖아. 어? 그럴듯해 보이는데? 제리제이 요원이 보내준 해장라면 완성입니다. 아, 이게 해장이 되나? 아, 그래. 그런 사람도 있더라. 느끼한 걸 먹어야 속이 좀 풀린다는 사람도 있거든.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개운하고 순한 맛이네. 잘 먹네. 니들은 끓여주면 잘 먹는구나. 근데 약간 뭐랄까, 해장라면이라 그러면 우리가 맵고 얼큰하고 이런 거를 생각을 하는데 왜, 왜, 왜?
너무 좋아.
어? 그게 먹을 때 굉장히 순한스러운 애들이 있어. <laughs>
일단 토마토의 상큼한 게 저는 좋아. 기능적으로는 해장라면의 역할을 하지만 맛으로는 이게 해장라면이 맞나 싶은.
주영이는?
어, 이걸로는 해장 안 할 것 같아요.
술을 줄여 놈아. 응? 유희원 요원의 천원 파스타. 베이컨을 먹기 좋게 썰어 프라이팬에 볶으래. 베이컨을 볶다가 살짝 익었을 때쯤 파, 마늘, 라면 후레이크를 같이 넣어서 볶아준대. 아, 너구리면을 추천했어. 이때 중요한 건 면을 아주 서리게 끓여준대. 아유, 아유, 니네 헤매기기 힘들구나. 아유. 자, 여기에 버터, 버터 반 숟가락을 넣어. 반 숟가락 요 정도 넣어.
오, 비싼 맛 나. 그다음에 여기다 기호에 따라서 고춧가루를 추가해 주세요. 이 위에다가 계란 노른자만 올리래. 아유, 주문이 많아. 자, 이렇게 노른자만. 유시원 요원의 천원 파스타 완성! 너무 맛있어. 완전 고급 요리야. 오천 원 받아도 되겠는데? 짭짜름한 그 라면의 맛도 살아있으면서 베이컨하고 마늘이 들어가서 굉장히 맛이 풍미가 더해진 데다가 달걀 노른자가 딱 들어가서 그게 코팅이 되잖아. 고소한 맛이 그 짭짜름한 맛하고 같이 이렇게 플러스가 되면서 단짠 단짠이 아니라 부짠 부짠, 부드럽고 짭짤한. 아, 맛있다. 천원 파스타.
근데 뭐가 어딘가 비지 않아요? 뭔가 빈 맛이, 어, 뭔가 비어요, 맛이.
허전한 맛.
어디가 비어있을까?
그게 모르겠어.
어, 부드러운데 매콤한데 뭔가 하나가 빈 거야.
어, 그 사이가 비어요.
응.
부드럽고 매콤한데, 그
부드럽고 매콤한데 사이가 빌면 뭐 어떻게 돈으로 메꿔줄까? <laughs> 자, 다음은 구찌온의 누게라 라면. 야, 이거 재료 간단하다. 아주 마음에 드네. 자, 이번에는 진라면 매운맛을, 아, 우리 요원들이 보니까 진라면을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냄비에 물을 붓고 누룽지를 한 주먹 정도 넣고 끓이래. 한 주먹 정도 넣고, 이게 보니까 찬물에 누룽지를 넣고 끓여야 돼. 일단 중요한 건 누룽지가 얼마만큼 팍 퍼지게 익어야 돼. 스프를 넣고, 자, 면이 끓는 동안에 역시 파를 또 송송. 미리 좀 파를 썰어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기도 하다. 이런 거 보면은 아유, 나중에 며느리랑 안 살아야 돼. 우리 며느리도 얼마나 불편하겠어. 얘 니네 집에선 그렇게 아니다. 예. 파 집어넣고 계란도 넣고 풀어준다. 이거 그건데? 샤브샤브 집 가서 마지막에 구찌 요원의 누게라 완성! 내가 뭘 잘못한 걸까? <laughs> 밥 말아 먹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니까 한 끼 든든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누게라 라면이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라기보다는 약간 할머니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이었어. 우리 혹시 끓여 먹고 싶은 요원들이 있다면 누룽지를 잘게 부셔야 돼. 크게 넣으면 잘 안 부니까. 자, 이번엔 선희 요원의 초계라면. 오, 이런 북엇국 라면이 있어? 북엇, 북, 어, 북엇국 라면을 <laughs> 이용해서 한번 내가 끓여보도록 할게. 닭가슴살을 물에 데워서 잘게 찢어준다. 그다음에 이 물에다가 그대로 면과 건더기 스프를 넣어 삶아준대. 라면 스프, 연겨자, 간장, 꿀, 라면 국물 섞어.
하, 겨자가 너무 안 매워. 오뚜기 거네? 식초를 조금 넣으면 어떨까? 초계면은 식초 줘봐. 이거는 레시피 보내준 건 아니지만 내가 조금 식초를 넣어볼게. 이거지. 됐어. 이거야. 식초를 빼고 안 넣어줬나 봐. 식초를 좀 넣었더니 이제 맛이 나네. 그래서 부어주는 거지. 자, 우리 선희 요원이 보내준 초계라면 완성! 음. 오뚜기 겨자 맵다. <laughs> 고추 매운 거랑 또 다른 그 겨자의 매운맛이 알싸하게 확 쓰면서 조금 더 시원하게 먹어도 맛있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 어, 맛있다 이거. 이것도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우리 초계라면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 우리 자 시식단 많이 맵다. 닭가슴살이랑
그 정도. 나는 안 먹을래.
맵지? 여름에 초계탕면 밖에 나가서 사 먹기도 하는데 영양도 또 채워줄 수 있고 시원하면서 그 겨자의 톡 쏘는 맛까지 느낄 수 있으니까 초계라면도 선희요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Thank you. 천하제일 라면 레시피 대회. 일단 오늘 일 등 뽑힌 우리 요원에게는 깜짝 선물을 집으로 보내줄 거야. 자, 그렇다면 과연 보스는 어떤 라면을 가장 맛있게 혹은 집에서 다시 한번 끓여 먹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을까? 간단하면서도 기발하고 맛있었다는 것들을 이제 선발을 했는데, 천하제일 라면 레시피 대회 삼 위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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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계 라면. 겨자가 좀 많이 들어가서 좀 맵긴 했지만 집에서 한번 다시 해 먹어봐도 맛있겠다 싶더라고. 그래서 초계라면을 삼 위로 뽑았고, 천하제일 라면 레시피 대회 이 위는 순진 짬뽕. 하나의 근사한 요리 같으면서도 일단 요리가 너무 간단해서 순진 짬뽕 이 위에 내가 올려놨고, 보스의 선택 일 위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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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서윤 요원의 우리 집 보스의 어묵김치라면. 해장으로도 좋을 것 같고 또 여기다 밥을 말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따로 김치가 필요 없이 거기 들어간 김치만으로도 그러니까 특별히 그냥 한 그릇만으로 해결될 것 같은 나의 일 위 팩은 바로 우리 집 보스의 어묵김치 라면이었어. 우리 요원들 레시피 궁금하다는 친구들 있으면 우리가 레시피 많이 올려줄 테니까 영상 보면서 한번 나도 한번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해서 음, 만들어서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고, 어떤 협찬도 아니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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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극히 주관적인 내 입맛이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번 비빔면처럼 논란이 없길 바래. <laughs> 고마워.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 있으면 같이 레시피 공유하면서 만들어 먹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 우리 요원들 여름철 건강 조심하고 다음 미션 때 만나. 안녕.
아, 벌써 배 터져 죽을 것 같다. <laughs> 어, 나 라면 장사 약간 미선임파서블 라면집 하나 오픈하고 싶은데? 라면이 제일 맛있는 거는 남이 먹는 거 한 젓가락 먹는 게 제일 맛있지. <laughs> 남편이 끓여준 라면이 세상에 제일 맛있다는 거.